파리 공항입니다. 오늘 아프리카로 떠나는 날이고요. 어, 아침 일찍 지금 공항으로 나왔습니다. 저희 에어프랑스를 타고 가게 될 것 같은데 무사 비행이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카메라 켭니다. 체크인 중입니다. 우스님 여기 있습니다. 아, 마다가스카르 어, 수도 안타나나리보로 떠나는 날입니다. 어, 에어프랑스 비즈니스 자리에 왔는데요. 어, 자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일반 좌석처럼 앉아 있거나 뒤로 조금 제껴서 앉아 있거나 이렇게 아예 이제 누워서, 예, 누워서 이제 잠잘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되는 자리고요. 최근에 한 칠, 팔 년 정도 들어서는 비즈니스 자리들이 예전에는 그냥 누워서 이렇게 조금만 뒤로 젖힐 수 있었는데 요새는 완전히 그냥, 예, 누워서 갈 수 있는 곳들도 꽤 많아서 다섯, 여섯 시간 이상 가는 장거리 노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대부분 누워가는 비행기라서 예전보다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어메니티 가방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신고 자라고 양말 잘 때 눈 가리는 안대 있고, 어, 요거 들어있는데 요거 뭐죠? 소음 방지, 네, earplug 같은 거. 제가 지금 세계 여행 중이라서 손톱을 좀 못 깎았어요. 그래서 아, 화면에 어떻게 비칠까 좀 걱정이 되네요. <laughs> 그리고, 음, 칫솔, 치약, 그다음에 이거는 클라린스 hand nail 크림, 네, 수분크림 같은 거, 볼펜입니다. 에어프랑스 볼펜. 그렇게 들어있네요. 어메니티는, 어, 뭐, 어메니티 퀄리티가 뭐 매우 좋다 뭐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대신 파우치 있잖아요. 이 파우치는, 네, 요거는 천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여행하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담요인데, 담요는 일단 제가 그냥 여기다 잠깐 놔둔 거고, 여기는 발 뻗는 곳. 예. 그래서 제가 발을 뻗으면 제가 쇼다리라 저 뒤에까지 가진 않습니다. 이따가, 이따가 누울 건데, 이따가 누우면 저 뒤에까지 가겠죠. 요거는 누르면은 밥상, 예, 책상이 나오는 거고, 요거는 웰컴 드링크 주셨어요. 샴페인이랑 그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오렌지 주스 먹, 예, 선택했습니다. 음, 여기에는 여기에 전원 꼽는 곳하고 유에스비 충전하는 곳 있고, 유에스비 충전하는 곳은 여기 말고도 자리 화면 아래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문을 이렇게 딱 열면 거울이 있고, 헤드폰하고 리모컨, 물 생수 한 병 있습니다. 그렇게 비즈니스 클래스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 조절하는 것들, 뭔가 되게 화려하고 뭐 그렇다기보다는 단정하고 모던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하나 더, 아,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통로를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요. 막으면은 옆에 분들하고 이제 잘 보이지 않도록.
예, 옷걸이가 하나 있어서 저는 저 옷, 제 옷을 저기다 걸어놨더니 사무장님께서 저기 어딘가에 제 옷을 보관하고 있, 계신 것 같습니다. 전원 케이블을 꽂고 핸드폰 충전도 하고, 오, 여기에 예, 한국어 메뉴가 있네요. <laughs> 어, 메뉴판을 펼쳐보면 미슐린 스타 세 개 레스토랑의 셰프분이신가 봐요. 에어프랑스의 그 독특한 조리법이 여기서 이제 발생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스타터로 shrimp with seaweed 승무원분이 오셔서 이걸 주고 계셨어요. 이거는 이제 샴페인이고 크레페, 크레페라고 써있네요. 요거는 뭔가 완두콩 같은 거 하고 아스파라거스하고 음, 아스파라거스하고 완두콩 같은 건데 특별한 맛은 모르겠고 그냥 그냥 <laughs> 예, 그런 느낌. 제가 원래 비행기에서 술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무슨 기분인지 그냥 샴페인을 달라고 했어요. 아직 식사도 아직 안 했고 그래서 그냥 샴페인 한번 먹어보려고 오늘 달라 그랬습니다. 저처럼, 저처럼 혹시 에어프랑스나 뭐 이런 비행기를 타고 어, 아프리카 쪽으로 혹시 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비행기 타시고 한 삼십 분, 사십 분 또는 한 시간 정도를 오른쪽 창문을 그냥 바라보세요. 말도 못하는 풍경들이 막 펼쳐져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메인 메뉴가 나왔고, 메인 메뉴는 그 소고기에 이거 뭐지? 이거 건포도인가? 말린 포도인가? 포도 맛은 안 나는데 뭔가 쫄깃쫄깃하거든요? 식감은 되게 쫄깃쫄깃한 어떤 뭔가인데, 음, 고기는 되게 잘 익혀서 연하고 야채하고, 야채하고 퀴노아하고 까만 거 요게 같이 먹는 건데, 음, 되게 연해요. 기본적으로 프랑스 항공의, 프랑스 항공 비즈니스의 탑승 포인트는 음식이네요. 여기다 힘을 줬네요. 음, 칠리 소스를 하나 주긴 주긴 주셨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일단 소스 없이 먹어보고 있거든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고기를 푹 삶은 느낌. 갈비찜 같은 거 보면 어쩔 때 고기가 막 흐물흐물 녹잖아요. 거의 그런 것처럼 고기가 녹아요. 약간 인도네시아 쪽의 른당 같은 거 많이 삶은 그런 느낌. 여기는 야채하고 올리브하고, 아, 이게 퀴노아가 아니라 현미 같다. 갈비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좋아하시겠네요. 음. 메뉴 성공, 대성공. 자꾸 창밖을 왜 곁눈질을 하냐면 창밖에 바닷가에 이런 섬을 막 지나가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그냥 보고 있어요. 제가 가는 마다가스카르는 여행하기 좀 빡세다고 하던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가봐야지. 실신할 정도로 맛있게 정신없이 먹었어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이 비즈니스 식사 정리, 어, 식전 음식 그 새우 샐러드하고, 어, 꽤 감동을 받았단 말이에요. 너무 맛있어서 놀랬는데 메인 메뉴도 정말 맛있고 마지막에 이제 그 치즈 selection 준 것도 잘 나오네요. 잘 나와요. 식사는 거의 뭐 최상급으로 나옵니다. 음, 나머지는 중타 정도. 식사 후기 네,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후식으로 아이스크림하고, 저는 바닐라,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골랐고요. 아이스크림하고 마카롱하고 약과, 약과 같은데? 아침 열 시에 비행기를 탔는데 지금 저녁 여덟 시고요. 생각보다 유럽에서 아프리카가 멀어요? 머네요. 지금 한 열 시간째 가고 있습니다. 긴 총을 든 군인 같은 분들이 저희 차를 세웠어요. 세우고, 어, 기사분이랑 무슨 얘기를 하시더니 저희를 보내줬습니다. 도시 중간중간에, 어, 총을 가지고 검문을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어저께 밤에 마다가스카르에 잘 도착했고요. 자고 일어나서, 어, 시내 한 바퀴 돌아보러 좀 나왔습니다. 지금 네. 오늘 돌아볼 곳이 마다가스카르 시내하고 시장, 예, 좀 돌아볼까 합니다. 하루 만에 풍경이 너무 바뀌어서 당황스럽네요. 그리고 오늘 우리 같이 운전해줄 다다, 다다입니다. 다다. <laughs> 계획은 오늘 여기 둘러보고 내일 아침 일찍, 어, 새벽에 일어나서, 어, 버스 타고 바오밥 공원이 있는, 예, 모론다바라는 도시로 갈 예정입니다. 시내를 가는 중이고요. 어, 이거 달려가시네. 리어카 끌고 가시는 인력거들도 꽤 보이네요. 네. 여기도, 여기도 식사하고 있어요. 어, 귀여워. 혼란스럽네, 여기. 일단 모든 곳에 신호가 없구나. 그냥, 그냥 가는 거네. 오. 가는 곳마다 경찰분들이 꽤 있어요. 어제 밤에는 막 신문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차 이렇게 검문, 검문, 신문이 아니고 차 세워서 총 든 경찰분들이 검문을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낮에는 지금 아직까지는 한 번도, 예, 하지 않았고, 여기는 이제 디브이디도 팔고 레코드판도 팔고 책도 팔고, 아시아 사람들은 뭐 당연히 어, 저희밖에 없어서 지나가는 곳마다 저희가 좀 이목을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고개를 돌릴 때마다 저를 쳐다들 보고 계세요. 지금 여기가 이제 시내고요. 시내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삼성 간판도 네, 지나갔습니다. 네, 다시 숙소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저는 지금 숙소의 옥상에 가보고 있습니다. 오. 이곳의 숙소의 오 층, 사 층 거기에 가면 안타나나리보 경치가 보인다고 해서 올라와 봤습니다. 음, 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연회장 같은데 되게 넓다. 근처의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구경 나왔습니다. 동네 분위기 어떤지. 어, 일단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길가에 쓰레기도 좀 많은 편이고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우와, 조심 조심. 이게 뭘까? 이거는 과일 같은 거. 어? 아, 여기 튀김. 어, 되게 인도네시아 같다. 튀김하고 국수 이렇게 파니까 인도네시아 같지 않아요? 쓰레기, 쓰레기 냄새 같은 거는 별로 안 나고. 음. 오히려 로마 갔을 때가 소변 냄새가 났지. 특별히, 어, 이 동네가 뭐, 뭐, 향이 좀 안 좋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다만, 아, 매연은 있다. 매연은 있는데, <laughs> 다들 저를 보고 웃어주셔서. 그리고 마늘 같은 거 있고. <laughs> 아, 다들, 다들 몰래 몰래, 다들 몰래 몰래 저희를 쳐다보고 있어갖고, 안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눈을 딱 돌리면 저희를 쳐다보고 계셔요. 그래서, <laughs> 어, 여기는 음식들 파는 곳. 아, 여기는 구제 운동화들 팔고, 지금은 야채, 이건 여주 같은데, 이거? 그리고 저쪽은 정육점이네요, 정육점. 어, 시내 구경을 하고 있는데, 뭐 예상했던 그런 모습 그대로 비슷비슷합니다. 아, 저 빵가게 있다. 빵 맛있겠네. 어?
어, 맛있게 생겼어.
그지? 근데 아이들이 참 많네요, 우스님. 그죠? 제가 왔던 어느 동네보다도 아이들이 참 많아요. 에, 그거는 저기는 숯불구이 닭을 팔고 있습니다. <laughs> 뭐 그래도 되게 반갑게들 인사들 해주세요. 몰래 몰래 저를 쳐다보고 있긴 한데 인사하면, 아, 여기는 차가 고장났나 봐요. 차 고치고 계세요. <laughs> <laughs> 아이고, 여기 있네. 아야, 아. <laughs> 애들 되게 인사 잘해주네. 어, 헉? 어머나. 그리고 저는 하늘이 되게 날씨가 좋아요. 와, 저기 날씨 좋다. 어, 여기는 이제 쓰레기들도 있고, 쓰레기들 사이로 닭도, 닭이, 닭이 뛰어놀고 있고. 와, 이, 이건 뭘까? 건초 더미들인가? 어, 네. 산책을 마치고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laughs> 아, 여기는 앞에 늪지대인가? 이렇게 뭐가 있습니다.
네.
일단,
아, 원 킬로?
아, 어. <laughs> 음, 이렇게 귤을, 아, 저희가 귤을 좀 사고 있습니다. 메르시. <laughs> 네, 안녕. <laughs>